한일 톱10쇼 시청률 논란 해명 뉴스터 사과에 팬들 분노 이해 공존. 박서진 효과로 7주 연속 1위 철벽 방어. 뚝 떨어졌다던 시청률 알고 보니 착각. 대중을 놀라게 했던 현역왕 시즌2 탑세븐 열기 식었다는 보도 전면 수정에 들어갔다. 2025년 5월 7일 방송계에 뜨거운 사과가 터졌다. 유튜브 채널 뉴스터가 전날 보도한 한일 톱10쇼 관련 영상에서 시청률 관련 정보가 잘못 전달됐다는 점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영상 속보에 대해 공식적으로 고개를 숙였다. 문제의 핵심은 한일 톱10쇼 시청률 하락에서 열기 식었다는 흐름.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달랐다. 뉴스터는 방송 내내 수도권 시청률 4.5%를 전국 평균으로 착각해 시청률 급락이라고 전달했으나 실제 전국 평균 시청률은 지난주와 동일한 5.7%를 유지. 더욱이 순간 최고 시청률은 무려 6.2%까지 치솟아 박서진 효과가 여전히 폭발적임을 입증했다. 7주 연속 전체 채널 예능 1위, 박서진이 일으킨 단합대 돌풍. 6일 방송된 한일 톱10쇼 제48회는 박서진의 단합대 무대로 화제를 모았고 이 무대가 화요일 예능 전체 시청률 1위 자리를 또 한 번 지켜냈다. 이는 무려 7주 연속이다. 시청률이 떨어졌다는 말은 근거 없는 루머에 불과했던 셈이다. 해당 방송에서는 박서진이 문경에서 flex를 외치며 펼친 먹방 노래 단합 퍼포먼스가 압권이었다. 방송 이후 각종 커뮤니티에는 역시 박서진, 존재 자체가 시청률 보증 수표, 이걸 보고도 식었다고? 라는 팬들의 반응이 이어졌다. 시청률 착각 논란 뉴스터 측 공식 해명. 전국 평균이 아닌 수도권 수치를 착각했습니다. 혼란을 드려 죄송합니다. 뉴스터는 문제를 인지한 뒤 영상 내 시청률 오류를 인정하고 해당 부분을 수정. 이어 팬들에게 시청률이 떨어졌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며 전국 평균 5.7%는 전주와 동일하다고 바로잡았다. 또한 시청자 여러분과 한일 톱10쇼 제작진, 출연진에게 깊은 사과를 전한다며 90도 인사를 전하는 모습도 함께 공개했다. 방송 콘텐츠 분석가 김현성 평론가는 이번 논란은 숫자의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한일 톱10쇼가 가진 콘텐츠 파워는 여전히 강력하다. 특히 박서진을 중심으로 한 현역왕 시즌2 탑세븐은 팬덤 결집도가 높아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시청률 유지가 가능하다고 분석했다.
또한 김평론가는 지방 공연과 예능을 연계한 단합대 콘셉트는 신선했고 그 중심에 박서진이라는 확실한 주자와 스토리텔링이 있었다며 포맷의 성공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다. 팬들의 반응 실수는 실수일 뿐 하지만 마음은 불편했다. 팬들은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바로 인정한 점은 높이 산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지만 탑세븐 팬심은 아직도 뜨거운데 왜 자꾸 식었다는 말로 폄하하냐는 날선 비판도 쏟아졌다. SNS에서는 수도권 4.5%를 전국 평균으로 오해? 프로가 그래도 되나? 현역왕 시즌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박서진만 봐도 그건 명백하다라는 댓글들이 실시간으로 퍼져나갔다. 시청률 하락이라는 오보에도 불구하고 한일 톱10쇼의 인기와 박서진 중심의 탑세븐 열기는 아직도 건재하다. 7주 연속 예능 1위, 순간 최고 시청률 6.2%, 단합대 특집의 대성공은 그 증거다. 이번 논란을 통해 시청자들과 팬덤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다시금 체감할 수 있었고 유튜브 등 2차 미디어의 보도윤리에 대해서도 화두를 던졌다. 여러분, 방송은 끝났지만 이야기의 힘은 계속됩니다. 박서진의 다음 무대가 탑세븐의 새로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뜨거운 열기는 지금부터입니다.